한국인 대부분은 하루 3끼 식사가 당연하다고 생각합니다. 아침, 점심, 저녁 식사 시간이 정해져 있고 이를 어기면 건강에 해롭다는 믿음이 널리 퍼져 있죠. 하지만 최근 연구에 따르면 과도한 식사 횟수는 오히려 소화 시스템에 부담을 줄 수 있습니다. 실제로 30대 직장인 10명 중 6명은 점심 식후 소화불량을 경험한다는 통계도 있습니다. 우리의 식사 습관을 재고해 볼 때가 왔습니다. 영양학 전문가 박 교수는 소화 시스템은 음식을 완전히 소화하는데 4에서 6시간이 필요하다고 설명합니다. 연구에 따르면 지속적인 음식 섭취는 인슐린 저항성을 증가시킬 수 있습니다. 박 교수는 건강한 성인이라면 하루 2끼 식사로도 충분하며 16시간의 공복 시간이 신체 회복에 도움을 준다고 조언합니다. 단, 당뇨병 환자나 특수한 건강 상태인 경우 의사와 상담이 필요합니다. 주인공은 전문가의 조언대로 하루 2끼 식사를 시도합니다. 아침은 오전 8시, 저녁은 오후 4시에 먹고 16시간의 공복 시간을 갖습니다. 첫 주에는 적응이 어렵지만 고단백 아침 식사, 계란 2개, 아보카도 반 개로 포만감을 유지합니다. 연구에 따르면 16시간 공복 시 자가포식 작용이 활성화되어 노폐물 제거에 도움을 준다고 합니다. 하지만 수분 섭취는 꼭 유지해야 합니다. 식사 횟수를 줄인 지 3일째, 주인공은 오후 2시경 심한 허기를 느낍니다. 업무 중 집중력이 떨어지고 두통을 호소하기도 합니다. 이는 신체가 새로운 식사 리듬에 적응하는 과정에서 나타나는 일반적인 현상입니다. 전문가들은 적응 기간은 보통 37일 정도 소요되며 이때는 소량의 견과류나 요거트로 허기를 달래는 것이 좋다고 조언합니다. 혈당 조절이 중요한 시기입니다. 2주가 지난 후 주인공은 뚜렷한 변화를 느낍니다. 체중이 2kg 감소했고 아침 기상이 쉬워졌습니다. 특히 점심시간 후에 나른함이 사라졌습니다. 연구에 따르면 간헐적 단식은 인슐린 감수성을 20에서 31% 향상시킬 수 있습니다. 주인공은 이제 오후에도 조깅을 할 수 있을 정도로 에너지 수준이 개선되었습니다. 소화 기능도 좋아져 속이 더부룩한 느낌이 줄었습니다. 회식 자리에서 동료들은 주인공의 식사 패턴을 이해하지 못합니다. 저녁을 안 먹으면 건강에 해롭다며 강권하는 상황이 발생합니다. 한국보건사회연구원 조사에 따르면 68%의 직장인이 회식 때 과식 압력을 경험한다고 합니다. 특히 선배의 권유를 거절하기 어려운 문화가 문제입니다. 주인공은 건강을 지키면서도 인간관계를 유지하는 방법을 고민하게 됩니다. 주인공은 사회적 상황에 맞춰 유연하게 대처하는 방법을 터득합니다. 회식 때는 작은 접시에 음식을 조금씩 덜어 먹고 고기보다는 채소를 먼저 섭취합니다.
연구에 따르면 이렇게 하면 칼로리 섭취를 20%까지 줄일 수 있습니다. 또 회식 전에 견과류를 약간 먹어 과식 방지합니다. 중요한 것은 완전히 피하는 것이 아니라 적당히 조절하는 것입니다. 3개월 후 주인공의 건강검진 결과가 크게 개선되었습니다. 공복 혈당은 95mg per 데시리터로 정상화되었고 LDL 콜레스테롤은 130mg per 데시리터로 감소했습니다. 수면의 질도 좋아져 수면 다원 검사에서 깊은 수면 비율이 15% 증가했습니다. 전문가는 규칙적인 식사 간격이 생체 리듬을 안정시킨 결과라고 설명합니다. 주인공은 이제 스트레스 없이 자신에게 맞는 식사 패턴을 유지하고 있습니다. 하루 3끼 식사는 산업화 시대에 형성된 관습일 뿐입니다. 한국건강증진개발원 연구에 따르면 개인별 최적의 식사 횟수는 연령, 활동량, 건강 상태에 따라 다릅니다. 중요한 것은 몸의 신호를 듣는 것입니다. 배고픔과 포만감을 구별하고 사회적 압박보다 건강을 우선시하는 문화가 필요합니다. 당신에게 맞는 식사 리듬을 찾아보세요. 건강은 하루아침에 이루어지는 것이 아닙니다.